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뭔가 박수를 쳐야 될 타이밍 같은데요. 어, 이런 함성 좋아합니다.
뒤로 돌아서면 해운대 해수욕장 개장식.
개장식. 오늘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성 한번 부탁드릴게요. 비트에 맞춰서 박수, 박수, 하나, 하나.
살기 좋은 도시. 오고 싶은 도시. 살고 싶은 도시, 오고 싶은 도시. 우리의 해운대.
딱 박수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자, 피날레죠. 박수.
새롭게 희망과 활력이 넘치는 오늘의 이곳 우리의 해운대, 희망과 활력의 도시 해운대 해수욕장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살기 좋은 도시, 오고 싶은 도시 해운대 해수욕장 개장식에 이렇게 특별 패션쇼를 우리 친구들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신 우리 친구들에게 박수와 함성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박수 주세요.
Yeah, yeah, yeah. That's in the house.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개장식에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준 우리 어린이들 패션쇼였습니다. 오늘 참여한 우리 모델 여러분들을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나와서 워킹할 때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의 무대에 설 우리 모델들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쁜 워킹과 예쁜 얼굴, 그리고 아주 보기 좋은 무대를 만들어준 우리 친구들에게 고맙습니다.
오늘 최연소 모델이 다섯 살이었어요.
저 친구죠?
네, 저기 앞에 지나가고 있는 네, 우리 꼬마 친구 멋진 또 워킹을 저렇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우, 다리가 짧은데 엄청 길어 보여요. 예, 걷는 게. 파란색 옷을 입고 있는 백설공주 같은 우리 막내. 너무 예쁘게 잘했어요.
자, 오늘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종사자와 관광객들의 모습을 이렇게 패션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오늘의 모델 오대웅.
음악 수도
대웅 씨.
더워 죽겠습니다. 해수욕장 정장 입고 걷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여러분? 아, 즐겁게 보고 계신가요? 이렇게 이제 즐길 수 있는 이 시간은 이제 마지막 공연으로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운대 하면 젊음, 젊음 하면 이 무대에 또 멋진 공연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진짜 여러분과 함께 이 무대를 화끈하게 해줄 마지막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싸이가 오면 좋겠지만 돈이 없어서 싸이는 부르지 못하지만 싸이보다 훨씬 바쁘고 스케줄이 꽉 찼지만 의리로 이 무대에 찾아온 멋진 공연팀이 있습니다. 바로 싸이버거인데요.
네, 싸이버거.
드림걸스, 걸즈와 함께 싸이버거가 무대에서 분위기를 잡아준다고 합니다. 뒤에 서 계신 분들은 아마 서 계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내려오셔서 하면은 아하, 이게 바로 공연이구나 라고 하고 즐기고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죠?
네!
싸이버거!
먹고 싶다.
버거!
<laughs> 먹고 싶다.
<laughs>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보겠습니다. 싸이버거 드림걸즈.
소리가 올라갑니다. 조명이 올라갑니다. 여러분의 함성 소리 올라갑니다. 좀 더, 좀 더, 더 크게. 싸이버거 올라갑니다. 여러분의 함성 소리 최대로 올라갑니다. 오 초 후 싸이버거 멋있게 시작합니다.
고맙습니다. 싸이버거입니다. 얼마나 더운지 몰라요. 옷을 긴팔을 입고 와가지고. 딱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몇 곡 할지는 여러분들의 반응과 여러분들의 액션과 의자가 이렇게 많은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지금부터 두 곡 갑니다. 분위기 보고 오늘 몇 곡 할지 결정합니다. 음악 주십시오. 해운대 준비. 어디서 나보는 거냐고. 솔직히 너 왜 여자 다 보고 궁금해서 설레서 낯설어서 베이비 침착하게 서로서로 살살 알아볼까나. 베이비 오빠 차 핸들 살살 돌려볼까나. 모든 게 약이야. 객관식은 첫눈에 찍는 게 답이야. 뜨거운 파이어 너의 맘 나의 맘. 사랑 새로운 사랑 너무 설레어서 어지러워요. 안 들려. 만남 새로운 만남 너무 설레어서 미치겠어요. 소리 질러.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your face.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your face. Your face, your face, you, you, your face, your face, your face, you, you, your face. 원래 이런 사람이냐고? 아니요 시다. 이거 봐봐 눈을 맞춰야 눈이 맞아. 지금 작업하는 거냐고? 솔직히 yes 그래 yes oh yes. Baby 궁합이 떠든지 살살 맞춰볼까나. 베이비 말하지 않아도 알아 맞춰볼까나. 알면 병이야. 어서 나를 따 너의 맥주병이야. 니는 뻥이야. 너의 맘 나의 맘. 사랑 새로운 사랑 너무 설레어서 어지러워요. 안 들려. 만남 새로운 만남 너무 설레어서 미치겠어요. 소리 질러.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your face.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your face. Your face, your face, you 지금부터 해운대 전부 양손머리 위로. Your face, you, you, your face. Hey, we want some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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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e. 한 명도 빠짐없이 비명 질러. 그렇지. 뒤에 가만히 있습니까? 낯선 낯선 여자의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Come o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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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lright. 이쪽만 뭐라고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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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lright. 이쪽도 뭐라고? Hey. 내 나이 사십 베이비 우리 엄마 귀한 자식 baby. 직업은 댄스 가수 baby. 십오 년째 딴따라. 아예. 기술보단 예술이 I love it. 실력보단 매력이 I love it. 품격보단 파격이 I love it. 사치보단 가치가 좋아 I love it. 자신은 love it. 여러분도 love it. 앞뒤 양옆 사람들 I love you so much. 난 걱정해 잠은 자셨냐? 네 시방밥은 짜셨냐? 생선을 먹을 땐 가시발라 먹어. 수박을 먹을 때는 씨발라 먹어. 날 좋아하는 분들 내 사랑 먹어. 욕하고 모욕하고 지금부터 해운대 한 번 더 소리 질러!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Oh yes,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만사가 다 오케이야. 어절시구 옹해야. 차! 함성 소리. 난 극단적인 놈 중간을 몰라요. 이 정도 껌껌껌껌. 난 끝장 보는 놈 중간이 없어요. 누워서 뭐라고? 한 번 더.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Oh yes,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만사가 다 오케이야. 어절시구 옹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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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라고요? 참 좋아 아주 좋아. 다 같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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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해운대 즐겁습니까? 재밌습니까? 아니요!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이렇게 신나는 노래를 두 곡이나 때렸는데 단 한 명도 일어나서 뛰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런 분위기를 당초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의자 다 치워버려도 되는데 그 전부 다 앉아가지고 뒤에 서가지고 더운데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두 곡을 부르겠습니다. 이 두 곡이 이어지는 사이에 계속 그늘에 앉아 계시면 앵콜이고 뭐고 없어요. 두 곡 부르고 나 그냥 갑니다. 이거 진짜야! Hey, ladies and gentlemen, please stand up and jump up. Okay? You understand? 친구들아, 니들 정말 고생했다. 같이 놀 준비 됐니? 여기 니들 거야. 일로 와. 여기서 놀아. 대한민국의 미래가 이렇게 뛰는데 여러분 안 놀 겁니까?
너희도 일로 와. 일로 들어와. 나 딱 봐요. 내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해운대에서 진짜 놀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이 설레고 떨리는 마음을 이 두 곡에 다 담아내겠습니다. 같이 노, 조세호 아니야. 두 곡 갑니다. 음악 주십시오. 아, 잠깐만요. 이게 아닙니다. 다음에 쓸 거예요. 이거야. 전부 자리에서 일어서! 뒤쪽에 있는 여러분들은 왜 가까이 오지 않는 거죠? 여기 대한민국에서 부산에서 낳은 최고의 개그우먼 안선영 씨가 이 자리에 계시네요. 안선영 씨도 뛰는데 여러분 안 놀 거예요? 여러분 가까이 와서 함께 놀아주시길 바라며 한 명도 빠짐없이 해운대 밤바다를 그리고 다가올 우리의 여름을 즐깁시다. 대한민국 최고의 바다 해운대 뛰어! 그렇지! 헤이! 나의 그대가 원한다면 어디든 유머러스한 남자가 요즘에. 감독님 엠알 조금만 크게 주시고요. 지금 딱 보니까 이런 게 있어. 그 뒤에서 자꾸 살살 눈치만 보는 분들은 아마 올 여름 시원하게 못 놀 거야. 여기가 대한민국이고 여기가 부산에서 알아주는 데고 이 부산에서도 해운대 바다다 이 말입니다. 뛰어! 그렇지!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해. 어머, 한 번 더. 너를 슬프게 하는 사람 누구야? 우는 모습도 이뻐 뭐야 왜 우는데? 그러자 그녀가 항상 개인기와 신기한 이벤트 쇼쇼쇼 준비 다 끝났으니 우울한 나는 말쇼쇼쇼 분위기 띄울 때는 댄스 뮤직 한곡 때리고 무대 잡을 땐
발라드 한 곡 꺾고.
자, 아주 조금씩 마음에 들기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해운대 전국 뛰어!
멋있어. 분명히 말하는데 나보다는 열심히 뛰어라. 대한민국 해운대 축제 그렇지. 오늘이 죽인다. 때로는 영화배우 같아, 때로는 코미디언 같아, 때로는 가수 같아, 때로는. 지금 보니까 이제 딱 삼십 퍼센트 올라왔어. 백 퍼센트 가자. 안 뛰어? 오늘이 어떤 날인데? 해운대 해수욕장 개장식인데 우리가 삼 년을 기다렸는데, 삼 년을 오늘을 기다렸는데 안 뛸 거예요. 그러다 후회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는요, 오늘을 기다리고 꿈꿔오면서 언젠가 오늘이 오면 나 무대에서 안 내려가야지. 내가 그때가 마지막 공연인지 몰랐지. 부탁 안 합시다. 좀 뜁시다. 근데 잠시만, 아직까지 우린 남한진다. 지금부터 해운대 뒤쪽, 앞쪽, 우측, 좌측. 그렇지!
예술이야. 예술이야. 양손 머리 위로. 이거 보여요? 우리가 이제 진짜 하나가 됐습니다. 오늘 부산에 와주신 여러 관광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근데요, 고마워해야 할 건 어쩌면 우리가 아니라 이렇게 멋지게 열린 해운대 바닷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몸을 내가 아닌 해운대 바닷가로 돌려! 해운대 바닷가에 고마운 만큼 뛰어! 그렇지! 저기서부터 출발! 반대로! 제가 해운대 공연을 삼 년 전에 하고 오늘 처음 오는 거예요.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이런 날이 오기를 바라고 바라고 꿈에도 기대했기 때문에 앵콜 안 하셔도 노래 더 하고 갈 겁니다. 전체적인 연령대를 고려하였을 때 지금 이쯤에 흘러나와야 될 노래가 이 타이밍이 맞는 것 같습니다. 들려드릴 이번 곡은 싸이의 신곡이고 그 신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가열차게 힘차게 불러보겠습니다. 카메라가 다가왔을 때 누구보다 빡시게 웃고 즐겨 주시길 바랍니다. 음악 주십시오. 이거 아닌데 넘어갈게요. 개뜻으로 주세요. 네. twenty, 싸이 coming back. Long time no see, huh? 오래간만이지, huh? 우리 다시 웃고 울고 지지고 볶고 Let's get loco. And then it's over. 그래 기분이 오자, 다시 기분이 오자. Everybody say 너무 좋아 동서남북 강남 강북 싹 다 모여 모여 Hands in the air. I say yeah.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Whoa, yeah. Whoa, whoa.
뛸 준비됐어요?
Can you feel it?
노래 부를 준비됐어?
Feel it?
준비 준비!
준비하시고 쏘세요. That that I like that. 기분 좋아, baby. 흔들어 자꾸 위아래로. One, two, three to the four. That that I like that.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that I like that. It's like that. It's your. That that I like that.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that I like that. It's like that.
야, 내가 뭐하는 사람인지 까먹었지?
That I like that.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That I like that.
내가 바라보고 바래왔던 사람들아 모두 다 ready set go.
그냥 다시 go 다 같이 놀아보자고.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Whoa, yeah. Whoa, whoa.
안 들리는데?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Oh, yeah.
준비!
준비하시고 쏘세요. That that I like that. 기분 좋아, baby. 흔들어 좌우 위아래로. One, two, three to the four. That that I like that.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that I like that. It's like that. It's your. That that I like that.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that I like that. It's like that. It's your. Do what you want. Say what you want. Do what you want. That that I like that, baby. Do what you want. Say what you want. Do what you want. That that I like that, baby. That that I like that.